제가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 아삭아삭 샌드위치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빵 속에 무엇을 넣어 먹을까? 샌드위치는 빵과 속재료에 따라 그 맛이 무궁무진하게 변합니다. 햄과 달걀, 채소 등을 연어, 닭고기와 섞어 영양 만점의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어요. 딸기잼과 치즈만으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고요. 여러분은 어떤 샌드위치를 먹, 만들고 싶, 만들어, 만들고 싶나요? 오늘은 각종 채소로 귀여운 모양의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채소와 새콤달콤한 소스 맛은 궁금하지 않나요?
음, 다, 다 했어요?
에이비티.
응? 또 있어요?
음,
자, 카메라 보세요, 이제. 딴 데 보지 말고. 아, 노트북 덮으세요. 네, 좋아요. 자, 샌드위치 좋아하나요?
네, 네.
네? 네, 샌드위치는 누가 만들었는지 아세요?
음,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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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다가 누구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누가 어떻게 만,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만들었는지 나는 어떤,
음. 음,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안다고?
네.
얘기해보세요, 아는 거를.
그, 어떤 사람이요, 궁전에서요, 그 먹을 먹다가요, 그냥, 그냥 빵에다가 뭘 넣고 만들다가 그 이름을 샌드위치라고 붙였다고 하던데, 저번에.
음.
책에서 그런, 그런, 제, 네, 그, 그, 그런 책에서 봤긴 봤어.
그런 책에서 봤어요? 뭐, 잘하네. 서경이가 아주 책도 잘 읽고 기억도 잘하네요.
제가 위인책을 많이 좋아해서 집에서 많이 보거든요.
아, 그렇군요. 우와, 대박. 자, 바로 그 사람이 샌드위치예요. 사람 이름이거든요.
네.
샌드위치는 샌드위치 백작의 이름에서 따왔어요. 한 이백 년 전 사람이고요.
음, 네.
이 사람이 워낙 카드놀이를 좋아하거든요.
네, 카드놀이 하다가 배고프다 해갖고 그거를 만들어.
예. 근데 밥 먹을 시간에도 카드놀이 때문에 밥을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네.
카드놀이를 해. 밥을 먹을 때도 카드놀이 하면서 먹고. 그래서 카드놀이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간편한 음식을 만들 샌드,
그렇죠. 집사에게 내가 카드놀이 하면서도 먹을 수 있는 간편한 음식을 만들어줘. 그래가지고 빵 사이에 고기를 넣은,
샌드위치.
예, 음식을 만들어줬더니 먹어보고, 아, 맛있네. 그래서 거기서부터 유래돼서 샌드위치가 만들어진 거죠.
네.
이 사람은 누구라고요?
네. 샌드위치 백작.
샌드위치 백작이야. 자, 그러면 갑니다. 카메라 잘 보고 묻는 말에 대답해 주세요.
네.
서경이 샌드위치 좋아하나요?
네.
자, 샌드위치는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 샌드위치 백작이 카드놀이 때문에 제대로 밥을 먹지 못해서 집사에게 샌드위치에 대한 카드놀이를 할 수, 하면서 먹을 수 있는 만들어주라고 해서 그 사람이, 그 집사라는 사람이요. 뭐 빵에다가 뭐 여러 가지 재료를 나 고기 같은 걸 넣어서 만들어서 갖다 줬고요. 근데 그걸 먹고 보고 맛있어서 샌드위치 이름이 붙여졌대.
우와, 너무 설명 잘해주셨네요. 정말 저, 설명 잘했어요. 샌드위치 백작은 언제적 사람인가요?
이백 년 전 사람.
이백 년 전 사람이죠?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세요?
이백
영국 사람이에요.
영국 사람?
그렇구나. 서경이 설명이 아주 좋았어요.
네.
자, 그러면 샌드위치를 직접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어, 만들어 본 적은 있긴.
있어요. 빵 속에 뭐 넣었나요?
어, 뭐 햄, 토마토, 상추 그런 거 넣었는데. 그리고 언제는 그것도 넣어봤는데.
뭘 넣어봤어요?
그 뭐더라, 그 과자 같은 부스러기가 남아서 그거 넣어서 먹어봤더니 과자 맛이 새콤하던데요.
아, 또 창, 네, 창조적인 또 샌드위치 만들었네요.
<laughs> 특이하게 먹어봤어요.
자,
내 집에 있는 과자가, 과자나 이런 것도 넣어갖고 과자 샌드위치 만들어 보고 있어요.
네, 다음에는 서경이가 만든 샌드위치 선생님도 주세요.
과자, 네, 네.
맛있게 먹을게요. 네.